우리 인생의 여러 모양의 상을 받기도 합니다. 이런 상을 받아보신 적이 있습니까? 상장, 금상. 이 어른은 일 년 동안 아파도 참고 회사에 가서 우리를 먹여 살렸다. 상장을 받기는 하지만 결코 쉽지 않은 일들을 우리는 경험해 보기도 합니다. 오늘은 주일입니다. 그러나 내일 월요일은 또 새로운 하루, 그리고 우리 일상 가운데 일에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월요일이 그래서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월요병이라고 이름 붙이기도 하고 먼데이 블루라는 제목을 가지고 정말 가기 싫은, 일하기 힘든 월요일의 시작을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리서치를 통해서 나타난 결과를 보니까 이 월요병이 매우 심각합니다. 월요일에 보통 오십 퍼센트가 되는 사람들이 지각을 한다고 합니다. 심장마비 발생 빈도가 다른 요일보다 이십 퍼센트 높습니다. 불평이 제일 많다고 합니다. 평균 십이 분씩 불평한다고 합니다. 또 월요일 아침에는 거의 안 웃는다고 합니다. 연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전 열한 시 십육 분부터 정확하게 웃기 시작한다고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월요일을 어떻게 좀 더 기쁘게 일할 수 있을까? 어떤 분은 이런 의견을 내기도 했습니다. 인터넷에 주문을 해서 쇼핑을 택배 배송지를 회사로 적으면 월요일 출근이 기다려지지 않을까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매주 월요일마다 쇼핑을 할 수도 없습니다. 일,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일과 영성의 모습을 생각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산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많은 시간의 부분을 일에 보낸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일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 것인가를 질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가운데는 이 일과 영성에 대한 질문을 가지고 고민하는 분들이 있기도 합니다. 정말 이 적막한 세상 가운데, 우리의 일터 가운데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가라는 질문을 던져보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너무나 세상의 힘든 가운데 이 현실에 사는 것도 생존도 힘든 가운데 믿음이나 신앙이란 단어는 마치 현실을 잘 모르는 이상적이라고 일축해 버리기도 합니다. 우리 가운데 어떤 분들은 아니 그런 일거리라도 좀 있으면 좋겠다라고 찾고자 하는 안타까움을 가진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여전히 존재하는 이 일, 일 가운데 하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가? 오늘 성경은 일의 영성에 대하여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세 가지 중요한 영적 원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일, 하나님의 소명으로 하십시오. 자, 하나님 말씀 보십시오. 전도서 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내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마지막 때가 되면 더 이상 일할 수 없을 때가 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죽음 안에 들어가면 이제는 더 이상 일도 없고 일할 수 없는 밤이 올 텐데 그 전에 성경은 말씀합니다. 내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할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일하라고 말씀합니다. 일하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신성한 노동을 하나님의 뜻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일의 어려움들을 생각하면서 아담이 죄를 지으며 일이 안 해도 되는데 이제 우리가 일의 고통 가운데 있게 되었다라고 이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을 보시면 사실 아담의 죄로 통해서 일이 우리 가운데 생긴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아니, 일은 이미 그 전부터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담의 죄악을 통해서 이제는 그 일이 우리 가운데 고통이 되고 생존을 향한 힘듦과 아픔과 상처가 되는 모습을 성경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담의 죄 이전에 이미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축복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일할 수 있는 것, 일하는 것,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며 그것은 하나님의 축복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오 절도 말씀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경작케 하셨습니다. 일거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나 일하시기를 원하시며 신성한 노동의 결과로 우리의 삶의 소득을 얻는 것은 지극히 성경적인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이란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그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모든 생물들에게 이름을 정하는 그 정하도록 말씀하시는 장면이 성경에 나오게 됩니다. 전에 있던 교회의 어느 한 부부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아기가 탄생할 텐데 그 아기의 이름을 제가 좀 지어줬으면 좋겠다고 제게 부탁하는 것입니다. 저는 한 번도 그런 부탁을 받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부탁이 얼떨결에 예 하고 받고 난 후에 일주일 동안 거의 잠을 잘 못 잤습니다. 이름 세자 정하는 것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짓는 그 이름을 가지고 그 아이가 평생을 살 거란 생각을 하니 제가 감히 지을 수 없는 엄청난 책임감과 프레셔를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창세기 이 장 십구 장에 아담이 그 수많은 생물들의 모든 이름을 정하는 장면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얼마나 바쁜 일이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을 주셨습니다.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일을 하는 것 하나님의 뜻이고 성경은 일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일을 할 때 하나님의 창조에 동참하게 됩니다. 우리가 일을 할 때 하나님과 연결하게 됩니다. 우리가 일을 할 때 하나님을 닮습니다. 우리가 일을 할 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우리가 일을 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일하셨습니다. 일하시고 난 후에 일한 것을 보시며 좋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신약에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아버지께서 일하셨으니 나도 일하노나 마로 말씀하시며 일하는 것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할지어다. 자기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손에 주어지는 것, 내가 얻는 대로라고 말씀합니다. 누가 그 일을 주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맡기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주십니다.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 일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며 맡기신 그 일을 열심히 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봅니다. 주께서 시키시는 일입니다. 주께서 주신 일입니다. 주께서 하기를 원하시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주의 일이 아닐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은 거룩한 일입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일을 우리는 성직이라고 말합니다. 그 거룩한 일을 하는 자들을 성직자라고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일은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이 맡기신 그 일은 하나님의 소명이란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의 날, 주일에 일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일주일 내내 세상에서 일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니, 나의 일상에 내게 주어진 그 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거룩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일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그 일은 하나님의 소명으로 일하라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내게 주어진 그 일, 아니 단순히 경제적 소득을 통해 생존을 위한 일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거룩한 일로 내가 받은 소명 가운데 그 일을 감당하기를 원하시는 것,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내일 월요일 시작되는 사무실의 내 그 일도 거룩한 일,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주의 일이 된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내가 설거지하고 빨래하는 그 일, 일주일 내내 해야 되는 tedious, 복잡하고 생겨로운 그 일도 하나님의 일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힘들지만 손주들을 보는 일, 그것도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일이라고, 거룩한 일, 주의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그렇게 그곳에서 장사를 하며 비즈니스를 하는 그 일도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거룩한 일이라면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 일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명이다. 그 소명 가운데 감당하는 일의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할 수 없이 하는 일이 아닙니다. 생존을 위해 몸부림치는 일이 아닙니다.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살기 위해 책임 가운데 감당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 그 일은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일, 우리에게 주신 그 일을 소명으로 감당하는 일의 모습을, 일의 영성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일하기 싫어하는 자는 먹지도 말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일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자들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노약자나 병약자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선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선택 가운데 일하려고 하지 않는 자들을 향해 성경은 먹지도 말라 말씀하시며 신성한 노력의 소중한 시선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그 일, 그 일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시고 하나님 축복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로서 우리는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주신 그 일을 감당할 때 우리를 만족시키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를 향해 맡기신 하나님의 소명, 일의 의미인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업에 귀천이 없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의 그의 자녀됨의 인정함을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그 어떤 일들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흔들리게 할 수 없습니다. 아니, 일로 만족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만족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그 일들을 소명으로 알고 다가가는 자들의 모습을 성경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열심히 일하는 것, 일할 수 있는 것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무의도식을 한다거나 또는 그렇게 한 번의 대박으로 떼돈을 버는 것을 성경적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일확천금을 얻고자 요행을 바라는 무리한 것들은 수고하고 애씀이 없이 내 것을 얻고자 하는 것은 성경이 말씀하시는 신성한 노력의 노동의 모습이 아닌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도박을 그렇게 복권을 강요하지 않는 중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렇게 요행을 바라고 무리한 투자, 그것을 통해서 노력하고 수고하지 않고 땀 흘리지 않는 수고의 결과를 얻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되지 않음을 우리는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내게 맡기신 그 일이 하나님이 주신 소명, 내게 맡기신 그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하는 것 같이 하십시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일, 그 소명으로 부르심 가운데 하는 그 일을 해나갈 때 주께 하듯 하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도서 구 장 십 절은 말씀합니다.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힘을 다한다는 것, 최선을 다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열심히 하는 것을 말합니다. 성실히 하는 것을 말합니다. 능숙하게 잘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성경은 우리의 우리 자신들을 바라보는 의식의 대상이 누구냐라고 질문하십니다. 그것은 우리의 보스도 아닙니다. 주변의 판단과 평가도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그분의 의견을, 그분의 지켜보심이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의 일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켈란젤로가 바티칸에서 그 성당 가운데 천장에 천지창조를 그립니다. 그 높이 있는 천장에 천지창조의 작은 부분까지 얼마나 세심하게 그리는지 모릅니다. 그것을 알고 있던 바티칸 관부 친구가 하나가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 높은 데 누가 본다고 그렇게 세심하게 그리냐고 이야기합니다. 미켈란젤로는 이야기합니다. 저분이 보시고 계시지 않느냐라고 지적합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일입니다. 주의 일입니다. 그렇다면 주께 하듯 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까지 열심히 하면서 누가 알아주냐라고 질문을 들을 때, 예, 알아주는 분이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알고 계십니다. 주께 하듯 하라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종들아, 모든 일에 육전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성경은 눈가림만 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눈가림이라는 단어를 영어 성경에는 아이 서비스라고 해놨습니다. 눈에 보이는 때만, 있을 때만, 나타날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성실한 마음으로, 집중된 마음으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 잘 하는 것, 성경은 그것이 주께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전에 있던 교회에 제가 한 이메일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저희 교회의 성도님이 다니는 회사에 상사되는 분이 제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이렇게 썼더라고요. 목사님, 요즘 목사님 교회에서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는 거 알고 있습니다. 목사님 교회 성도인 누구누구 저희 교회 회사원인데 열심히 새벽 기도 나가서 은혜 많이 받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회사에 와서는 계속 졸고 있습니다. 그 말을 들으면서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이 제 마음에 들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주께 하듯 하는 것, 우리는 우리 주변에 기독교인입니다. 나는 그렇게 전도도 기도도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막상 주어진 그 일에 최선을 다하지 못하고 확실하게 하지 못하고 능숙하게 하지 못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 주변에서 얼마나 찾아보기 쉬운지 모릅니다.
아니, 오히려 기독교인 경영자일수록 그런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 오히려 더 열심히 일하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 또 어떤 경우에는 기독교인 경영자들을 향해서 이야기합니다. 기독교 경영자라고 하면서 정작 우리를 향해서 제대로 대우해 주지 못하고 제대로 일하지 못하는 모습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주께 하듯 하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처럼 하는 것, 바로 그것이 오늘 말씀하시는 성실함, 능숙함의 이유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는 그 일을 잘하는 것, 최선을 다하는 것, 열심히 하는 것, 능숙하게 하는 것, 주께 하는 것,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육 장 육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우리는 찾습니다. 나를 만족시켜줄 만한 일이 있는가? 아니, 일은 우리를 만족시켜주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족시켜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그 일을 주께 하듯 감당할 때 나를 채우시는 하나님이 그 일을 통해 우리를 만족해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성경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하는 것. 오늘 성경은 주께 하듯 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일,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 일을 감당함에 있어 정말 주께 하듯 열심히 최선을 다해 능숙하게 잘 하는 것. 오늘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일 가운데 우리의 모습은 어떻게 나타나게 될까요? 세 번째 일, 하나님의 사람답게 하십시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때가 되면 죽음 가운데 들었을 때 우리는 일할 수 없는 밤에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 전 되기 전에 바로 그렇게 열심히 일하라 라고 말씀하시며 하나님이 내 손에 주신 것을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로 인해서 그 일의 고통이 우리 가운데 들어옵니다. 그래서 생존을 위해서 일의 고통과 아픔과 상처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를 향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구원을 완성시키셨습니다. 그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는 죄의 고통 가운데 그 힘들고 어려웠던 일의 고통이 이제는 다시 새롭게 치유되며 회복되는 구원의 완전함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구원의 은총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바라보는 순간 그 일은 하나님의 소명이 됩니다. 주께 할 수 있는 그 일이 됩니다. 거기서 기쁨이, 거기서 즐거움이 새롭게 새어나는 비로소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서는 모습을 성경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치유하심, 회복시켜 주심을 통해 일의 즐거움을 회복시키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일에 하나님의 소명대로 따라가는 모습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삼 장은 그래서 우리를 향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정말 우리가 하는 그 일을 향해 내가 즐거워하는 모습이 있는가? 할 수 없이 마지못해 그렇게 감당하고 짜증나는 일이 아니라, 아니 무엇을 얻기 위해 생존을 위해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에 하나님이 주신 그 일을 주께 하듯 그 삶의 모습 가운데 기쁨이 즐거움이 넘쳐나는 일의 현장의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주변에도 많은 크리스찬 기업들이 정말 무너지고 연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을 우리는 많이 경험하기도 합니다. 선교, 구제 열심히 한다고 하면서 정작 자기의 직원들을 향해 제대로 대우하지 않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기도 합니다. 아니 그렇게 전도, 말씀 열심히 본다고 하면서 그 일을 하는 방법은 불법적이고 윤리적이지 못한 부분들을 우리는 발견하기도 합니다. 신우회 모임은 열심히 하면서도 정작 중요한 그 일에는 최선을 다하지 않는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고 있다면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소명으로 그 일을 주께 감당하는 그 일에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그 일을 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이 나타나는 그 선한 영향력의 모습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크리스천들이 일할 때 너그러워야 합니다. 긍휼을 베풀 수 있어야 합니다. 인정사정 없는 것이 아니라 열정을 가지고 너그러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것, 우리 삶 가운데 진정한 만족이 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참된 평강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일 수 있는 일의 모습을 우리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렇게 믿지 않는 분들이나 다른 종교를 가진 분들도 그렇게 존중해 줄 수 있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게 주어진 그리스도의 믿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신앙의 모습을 함께 말하고 있습니다.
직업은 윤리적이면서도 막상 그 일을 감당하는 우리가 비윤리적인 일들을 할 수 있다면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가치대로 해야 되는 것. 왜냐하면 우리는 남 모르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남 모르는 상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나타날 수 있는 남이 따라올 수 없는 남 모르는 놀라운 매력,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가치가 드러나는 일의 모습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리한 회식이나 우리가 죄를 짓게 하는 힘들고 어려운 자리를 우리는 할 수 없이 접할 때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할 때에 그들은 이야기합니다. 아니, 교회 다니는 사람도 다 하던데 왜 그러냐라고 이야기한다면 그 선택 앞에 우리는 더 강하게 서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니, 그것을 통해서 나이롱 신자가 되어버립니다. 아니, 다들 그런다 할지라도 믿는 자는 그렇지 않음을 보여줄 수 있는 신앙적 가치관의 모습이 삶 가운데 나타날 때 비로소 진정한 존중과 존경의 모습을 받는 모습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모습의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습니까? 나와 함께 일하는 그들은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그 안에 기쁨이 있습니까? 즐거움이 있습니까? 남들이 설명할 수 있는 매력이 그 안에 차고 넘치는 이유, 바로 하나님이 부르신 가운데 주신 거룩한 그 일을 내가 기쁨으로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을 성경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불의 전차라는 유명한 영화가 있습니다. Chariots of Fire라는 이 영화는 천구백사십이 년 하계 올림픽 가운데 있었던 이야기를 실화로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두 명의 선수가 그 육상 경기 가운데 일어나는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은 그 올림픽 경기 가운데 자기의 존재를 위해 금메달을 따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고 수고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또 다른 주인공인 에릭 리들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는 선교사입니다. 그런데 선교사가 너무 잘 뜁니다. 그런데 마침 주일날 그 운동 경기 시간이 주일날로 정해집니다. 그는 기도 가운데 주일날 뛰지 않겠다고 금메달을 내려놓고 포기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모습 가운데 어떤 연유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짜가 바뀌게 되고 다른 날 경기에 임하게 되고 결국 그 경주에서 승리하게 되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선교사인 그가 자기 누이에게 했던 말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그 말은 마지막 장면에도 그가 뛰는 모습과 함께 다시 반복되어 등장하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But he also made me fast. And when I run, I feel his pleasure. 그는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빨리 뛰게 만드셨다. 그러므로 내가 빨리 뛸 때 나는 하나님의 기쁨을 느낀다. 그는 선교사였습니다. 아니, 복음 증거하고 그렇게 일만 열심히 해야 할 것 같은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빨리 뛰게 만드셨다면 내게 주신 그 일을 향해 내가 열심히 빨리 뛸 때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라고 고백하는 모습을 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그 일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할 수 없이 마지못한 생존의 연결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주의 일을 우리에게 맡기셨고 그 일을 주께 하듯 감당하는 그 일에 하나님의 기쁨이, 하나님의 축복이 된다는 사실, 그 만족케 하신 하나님으로 인해 진정한 즐거움의 일의 영성을 발휘하며 창조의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일의 영성, 오늘 성경은 여러분과 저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일 시작하는 월요일은 매번 반복되는 월요일과 또 다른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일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분명한 대상을 향하여 그렇게 남다른 매력으로 섬길 수 있는 일의 영성, 오늘 여러분과 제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